이웃 간의 소통과 화합을 도모하며 서로 의지하고 풍요롭게 사는 마을을 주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천이십 남동구 마을만들기 공모사업 지원을 진행합니다. 자격은 남동구 거주 주민 오 인 이상 혹은 남동구 소재 사업자에 한하며 한 개 단체당 한 개 사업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남동구 공공주말농장 분양을 진행합니다. 분양 대상은 남동구 주민 오백 명으로 한 세대당 한 명만 신청 가능하며 중복 신청은 불가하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를 원하는 주민들께서는 오는 이월 이십일일까지 가급적 남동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동구에서는 여름철 집중호우 시 하수역류로 인한 가옥의 침수 등 구민의 재산 피해를 방지하고자 침수 위험이 있는 지하, 반지하 가구 등에 대해 침수 방지시설 무상 설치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침수 방지시설 설치를 필요로 하는 주민께서는 건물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로 삼월 이십칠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